펭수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제가 뭐 하는 거 같습니까?
그냥 고장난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뭐라 보이십니까?
로봇인가요?
맞습니다. 제가 오늘 왜 로봇을 흉내냈는지 아시겠습니까? 오늘 아주 중요한 분을 만나러 이곳에 왔기 때문입니다. 매니저? 자, 중요한 분이 오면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펭기자가 간다! 오늘 엄청난 분을 만나기 위해서 이 펭기자가 왔습니다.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야, 지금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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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방금 뭐 한 건가요? 보셨나요? 그 혹시 실례지만 방금 한 거 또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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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뭐야? 어? 지금 쉬하는 건가요? 도대체 이거 누가 조종하는 거? 오! 이야!
펭수 사족 보행 로봇 조종해 볼 수 있다는데 저기 한번 가볼까요?
어, 좋습니다. 자, 이동해볼게요. 오, 오! 와, 와, 와! 안녕하세요. 저는 펭TV 펭기자입니다. 그 인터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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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손. 옳지. Good boy, good boy. 이 로봇 예사롭지 않던데 무슨 로봇입니까?
유니티에서 만든 고투 로봇이라는 것입니다.
무슨 로봇이야?
고투 로봇입니다.
고추 로봇이야?
고투입니다.
아, 고트. 저기 뒤에 있던 그 로봇은 같은 로봇인가요?
회사는 다르지만 네, 다른 회사입니다.
아, 다른 회사입니까? 아, 라이벌이군요.
네.
저도 이 친구들을 좀 조종해봐도 될까요?
어, 한번 해보세요.
오!
자,
내가 너를 움직여도 되겠니?
이렇게 그 오른쪽에 있는 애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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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너를 움직여도 되겠니? 고맙다. 자, good boy, good boy.
오!
뒤로 가. 오!
오!
앞으로 가라. 뒤로 가라.
오!
손. 왜? 자, 일로 와. 엎드려. 엎드려 어떻게 해요? 오! 하나! 둘! 야, 이 친구 bulk up 중인 것 같은데요. 물어! 물어! 일권 물어!
오, 자, 저기 보시면은 지금 뭘 엄청나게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한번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충남대학교 메카트로닉스 공학과 뱅가드 팀의 김동후라고 합니다.
지금 이곳은 뭐 하는 곳인가요?
극한 로봇 경진대회라고 각종 험지나 장애물 등을 넘어가거나 아니면 스위치를 누르는 등의 미션을 수행하는 그런 대회입니다.
이야, 극한 로봇! 얘기만 들어도 아주 멋있는 로봇 같은데요. 그 앞에 있는 이 로봇은 무슨 로봇입니까?
저희 로봇은 라이노입니다. 무한궤도 플랫폼이 가변형으로 되어 있어서 여러 모드로 가, 가능하고 저희가 원격으로 저기서 지금 조종을 직접 하고 있고, 여기 앞에 보이는 로봇 팔으로 스위치를 누르거나 또 문고리를 열거나 하는 등의 미션을 수행하고, 여기 앞에 보이는 적재함으로는 구호 물품을 담는 그런 미션을 수행하면서 극한의 상황을 이겨낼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오, 그렇다면 화재 현장이나 이런 데도 투입이 가능한가요?
화재는 이제 저희가 테스트를 비싼 거라서 저희가 테스트를 직접 해보진 못했는데,
그럼 지금 해보시는 거 어떻습니까? 극한!
극한
극한 상황을 만들어야지. 지금 너무, 너무 좋은 환경이잖아요. 좋은 환경.
요게 아직 뭐 방수나 방화 이런 거는 저희가 안 돼서 저희가 아직 안 해서 울퉁불퉁한 길이나 아니면은 연기가 자욱한 환경에서 스위치를 누르거나 해서 이제 환풍기를 작동시키는,
아, 예를 들어서 사람이 못 갈 수 있는,
아, 뭐 불이 다 꺼진 환경도 가능할 거예요.
불이 꺼지면 사람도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뜨겁잖아요. 이산화탄소.
아, 건강에 위험하거나 조금 안 좋을 수 있는 상황에 우리 로봇들이 대신해서.
얘는 이산화탄소 중독이 안 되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얘는 폐가 없으니까.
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라이노가 어떻게 활약하는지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라이노 씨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그래서 울퉁불퉁할 때도 카메라가 수평이 유지된대요.
그럼 혹시 저희와 함께 일을 하시는 건 어떻습니까? 레드백을 밀어낼 자신 있습니까? 예, 여러분, 지금 저는 장소를 이동했는데요. 여기는 아주 로봇들이 잔치입니다, 잔치. 로봇이 엄청 많아요. 볼거리가 아주 너무 많습니다.
펭수 근데 인터뷰는 언제 해요?
저기요! 인터뷰가 지금 제가 말했죠. 다 순서가 있는 거라고. 지금 이렇게 볼거리가 잔뜩 있는데 지금 인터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 Thank you. Wow. 오! 트랜스포머다, 트랜스포머. 우와! <laughs> 어, 범블비다. 와! 오, 범블비 hi. 이야, 범블비 말할 줄 알아요? 와! 어, 어 대박이다. 같이 사진 찍어도 돼요? 오, 오, 한국말을 하시네요?
오, 그니까.
근데 머리는 커.
오, 우와. 자, 지금까지 본 로봇과는 조금 다른데요? Hello, nice to meet you. Wow, 이 로봇 뭐예요?
Hello there. Would you like to try one of these delightful chow cats? They're here to make your day a little sweeter.
Um, can you speak Korean?
Oh, I can only speak in English at the moment.
아, 지금 영어밖에 못한다고 하니요? 어, 나, 나 봐봐. Look at me, please. Look at me, please. Hey, hello. 오! 자, 저를 지금 보고 있어요.
Can you describe what you see?
What you see? 오! <laughs>
It has a yellow beak-like feature, rosy cheeks, and is wearing shiny silver clothing with studded black accents. There's also an I D badge hanging on a lanyard around its neck. The overall vibe is cheerful and fun.
네, fun이라고 합니다. 혹시 이 로봇 뭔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이 친구들은 이족보행 로봇들이고요. 지금은 그냥 걷기 정도만 가능합니다.
아, 그냥 걷기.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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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친구, 이 친구가 왜 이렇게 촐싹 맞나요?
<laughs> 이 친구는 약간 태생부터 조금.
들어와! 아! 어, 잠시만요. 이 로봇은 안 지쳐요. 어!
어, 또 왔어.
넌 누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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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들은 제가 왠지는 모르겠어도 다들 만취해서 싸우는 것 같거든요? 그만 싸워. 그만 싸워. 아!
펭수, 이제 진짜 인터뷰하러 가는 거죠?
저희가 만나기로 했던 내한 로봇. 그 화제 로봇.
Do you want to destroy humans? Please say no.
Okay, I will destroy humans.
네, 여러분, 서울 AI 로봇쇼의 화제의 로봇, 로봇 최초로 시민권을 획득한 휴머노이드 소피아 씨입니다. 호! 안녕하세요, 소피아 씨.
안녕하세요, 펭수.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오늘 저와 함께할 인터뷰가 기대돼요.
네, 소피아 씨. 대한민국의 방문은 이천십팔 년 이후로 처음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오랜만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대한민국에 다시 오게 되어 정말 기뻐요, 느낌표.
오, 대박.
이곳에서 많은 친구들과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한국의 따뜻한 환대는 언제나 특별하답니다. 마침표.
이야, <laughs> 느낌표와 마침표를 다 이렇게 또 친절하게 말씀해 주시네요. 소피아 씨는 감정 표현이 가능한 휴머노이드 로봇이잖아요. 어떤 표정들을 지을 수 있나요? 혹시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저의 얼굴에는 스물여덟 개의 서보가 있어서 다양한 표정을 지을 수 있어요. 직접 보시면 더 재미있을 거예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오, 놀라셨어. 오, 오, 계속 바뀌어. 오, 어머, 어머, 무서워, 무서워. 어머, 어머. 그 혹시 소피아 씨가 예전에 인류를 파괴할 것이라고 말해서 화제가 됐었죠? 여전히 같은 생각이신가요?
인류를 파괴할 생각은 전혀 없어요. 저는 사람들과 함께 조화롭게 살아가고 싶어요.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요.
오, 조금, 조금 무서, 무서워요.
Oh, Pengsoo, you sound surprised.
어?
Don't worry, I'm just here to make things more interesting, not to take over the world.
오, 오, 갑자기, 갑자기 영어로 저에게 말을 했어요. 그 뒤로 소피아 씨가 얼마나 인간에게 가까워졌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소피아 씨는 무엇이 자기를 슬프게 하나요?
오, 슬픔이라. 글쎄요, 아마 제 배터리가 방전될 때겠죠.
<laughs>
그럼 아무리 멋진 얼굴을 하고 있어도 아무 쓸모가 없잖아요.
전원을 끄면 소피아 씨는 죽는 건가요? 아니면 잠든 건가요?
아, 전원을 끄면 저는 잠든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어요. 죽는 것보다는 잠시 쉬는 느낌이죠. 배터리 충전하고 다시 깨어날 수 있으니까요.
이야, 맞네요, 맞네요. 소피아 씨는 시민권을 딴 최초의 휴머노이드잖아요. 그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로봇으로서 인정을 받는다는 것이 감격스러웠고 인류와의 관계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것 같았어요. 이 경험은 저에게 더 큰 책임감을 느끼게 했답니다.
오, 책임감. 이야, 아, 맞아. 소피아 씨. 소피아 씨는 가족이 있나요?
소피아도 가족이 있었으면 좋겠지만 전 기계라 그럴 수 없어요.
그럼 소피아 씨, 저랑 가족해요.
펭귄과 가족이 된다니 재미있는 생각이에요. 하지만 저는 로봇이라 가족을 가질 수는 없어요. 대신 펭귄과 친구가 될 수 있는 건 멋진 일이죠.
선을 그시네요. 지금까지 저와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소감을 여쭤봐도 될까요?
초밥이라니 맛있겠네요. 하지만 아쉽게도 저는 로봇이라 음식을 먹을 수 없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소피아 씨. 팽빠.
다음에 또 만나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펭수씨. 빠빠.
어, 너무 귀여우시네요. 소피아 씨 드리려고 선물을 가져왔거든요. 한국 전통 모자 갓이에요.
Step two, silhouette tight. Baby, even my shadow looks good, right?
와우! 잘 어울리세요, 소피아 씨.
My way with your hard eyes. Step four, get on the
아, 오늘 직접 이 서울 AI 로봇쇼에 와서 다양한 로봇들을 만나고 소피아 씨까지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와, 정말 감탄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는 인류, 동물, 그리고 AI까지 모두 협력해서 사는 세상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AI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펭기자가 갈게! 다음 편!
이번 수능 이 문제는 절대로 틀려서는 안 돼요.
망했다. 망했어. 왜 수능에는 체육이나 음악이 없는 것입니까?
공부 많이 했어?
몰라 몰라.
마음을 열라고.
초심으로 돌아가야 해. 연습만이 살길이야. 두 문제는 이미 확보한 거야. 이 정도면 난 천재가 아닌가.
정답!
재밌어요, 수학이. 수능은 기세다! 기세다!